우리들의 목표는 단 하나. 척!
어따 대고 삿대질이고.
거기에 있는 피카츄를
반드시 구출하겠습니다.
음? 구출? 저 사이코패스 표정 좀 보소. 자기가 학대를 하는지도 모르는 잔인한 괴물 같으니.
피카츄 잠시만 기다리세요. 저희들이 구해드리겠습니다.
가라 몬스터볼.
가라 몬스터볼. 귀여운 피카츄에게 폭력을 보여줄 수는 없죠. 또가스 피카츄의 눈을 가리세요. 야, 씨팔! 어딜 눈가리에다가 가래를 뱉고 지랄이고. 아, 니들 라가리 똥내로 날 죽이려고 한다. 저 또가스 새끼 하루에 담배를 몇 보루를 태우길래 아가리에서 썩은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나노.
이 자식들 용서할 수 없다! 가라 피존! 피존!
피존인가요?
먼저 하늘 위로 올라가서 제공권을 차지할 생각이구나. 아니야, 저 새끼 지금 도망치고 있는 거야. 간다! 아니, 저 새끼가 감히 내 손아귀에서 벗어나려고 해? 가라 피카츄! 아, 피카츄는 지금 리신이 됐구나. 어쩔 수 없지. 내가 하는 수밖에. 난 간다, 병신! 간다! 뻥뻥.
아, 이것 좀 빨리 닦아봐라. 이카다가 또가스 아가리 똥내가 내 면상에 배어뿐다.
아우, 이건 왜 이리 안 닦인담? 어? 걔는? 어쩔 수 없지. 얘라도 꺼내야겠어. 가라 캐터피! What?
What?
아니, 어떻게 저런 어린 포켓몬을 거의 반병신으로 만들어서 데리고 다닐 수 있는 거죠?
또가스 아보, 저 불쌍한 캐터피에게 위협만 가해서 잠시 옆으로 비켜있게 하세요.
아보! 뭐라는 거야 이 병신들이.
이런 이미 너무 거대한 공포에 뇌가 마비되어버려서 위협을 가해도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게 되어버린 듯하군요.
지랄한다. 캐터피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저런 톡 치면 부서질 것 같은 나약한 것들에게 지는 건 용납 못해. 어서 분쇄해버려! 아우 개새끼. 내가 반드시 도망친다 진짜.
야, 터피야, 잘해야 된다. 여기서 쟤들 못 이기면 니는 바로 초록색 청포도 탕후루가 돼버리는 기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
초록색 청포도 탕후루?
그래, 궁뎅이에 나무 꼬치를 찔러 넣어서 주댕이로 튀어나올걸.
아보! 아가리 똥내 풍기지 말고 죽어!
아보.
뒤져! 죽어! 아보! 뭐라는 거야 이 병신아! 사람 말로 해라! 아우, 우리들의 소중한 포켓몬이 다쳤군요. 당장 병원에 데려가서 치료를 해줘야겠어요. 오늘은 이만 물러갑니다. 별것도 아닌 찌꺼기들이 까불고 있어. 잘했어 캐터피.
여.
아, 더러워. 뭐지? 고장났나? 새 걸로 하나 구해야 되나? 슝슝슝슝슝슝슝슝슝. 단대기, 캐터피의 진화형. 캐터피가 아주 강렬한 동기가 있으면 진화하는 개체다. 더 강해지기 위해서 진화했구나.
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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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튄다. 저 새끼한테서 도망친다. 난 살아남을 거다. 저 새끼 소나기에 있으면 곧 뒤지거나 좀 더 오래 살다가 뒤지거나 둘 중 하나다.
피카츄, 오늘은 어떤 모험을 하게 될까? 기대되지 않아? 피카츄 이 녀석 안 되겠어. 역시 몬스터볼 안에 넣어야.
길 좀 묻겠다 です요. 마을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하나 ですか?
여기서 동쪽으로 쭉 가면 나와요.
동쪽이 어느 쪽 です요?
해 뜨는 쪽이 동쪽이에요.
해가 어디서 뜨나 です요?
너 뭐야? 지저인이야? 태양을 본 적 없어?
아, 눈이 마주치다니! 포켓몬 배틀 です!
뇌가 돌인 걸로 봐서는 바위 포켓몬인가? 좋았어, 승부를 받아주지. 넌 무슨 포켓몬을 꺼낼 거지?
벌레 포켓몬 です.
나와라 피존! 저번에 몬스터볼에 아주 제대로 맞은 모양이야.
포켓몬 배틀 하자고 했더니 왜 식재료를 꺼내는 거 ですか? 치킨이라도 튀겨달라는 거 です?
아니야, 잠시 기절한 것 뿐이라고. 제길 나중에 100만 볼트로 되살려야겠네. 어쩔 수 없지. 나와라 단대기!
나와라 です!
응? 응?
쟤들 단대기 두 마리 갖다 놓고 뭐하는데? 단대기 단단해지기!
단대기 단단해지기!
호호호호, 병신들. 단대기 단단해지기!
단대기 단단해지기!
까라면 까야지 뭐.
엄청난 실력이다 です요.
제법인걸?
단대기 단단해지기!
단대기 단단해지기!
단대기 단단해지기!
단대기 단단해지기! 명승부군.
인정됐어요.
얘들아, 그런데 이러면 승부가 안 나는 거 아니야?
아!
어? 이 소리는? 아이씨, 거의 다 이겼는데 저건 또 뭐야?
독침봉, 그냥 손에도 침이 달린 존나 큰 벌이다. 어?
아니! 젠장!
위로! 아래로! 위로! 잘 있어라 이 병신들아! 하!
단대기가 납치당했어!
<laughs> 이게 웬 떡이람? 이렇게 도망치는 게 얻어 걸릴 줄이야. 개꿀. 조금만 있다가 여기서도 도망치면 끝.
단대기 구하러 왔어.
워메 씨발 깜짝아!
자, 빨리 가자.
여기까지 거리가... 아, 그냥 말을 말자.
단대기 잠깐만.
구른다! <laughs> 저 새끼 엘든링 DLC 좀 했구만.
자, 이제 가자. 어? 단대기 잠깐만.
어?
얍!
세상에 맙소사, 저 씨새끼 자기 단대기를 갖다 던진 거 됐을까? 진짜 보통 쓰레기가 아닌데스.
으차. 아씨, 기스 났잖아. 어?
나니? 와우.
<laughs> 드디어 진화했다.
버터플 보라색 나비다.
<laughs> 나는 간다. 잘 있어라.
도망치다가 잡히면 잡힐 때마다 날개 한 장씩 뜯어버린다.
에헤이, 조졌네 이거.
어? 드디어 도착했어. 여기요.
양념으로 해줄까 후라이드로 해줄까?
그거 이미 전에 간호사가 쓴 드립이에요.
이런 젠장. 그래, 치료비는?
이 건물을 부수면 다시 짓는데 얼마가 들어갈까요? 치료비보다는 저렴한 것 같은데.
축하한단다. 사실 네가 9643번째 방문객이라서 무료로 치료해줄 수 있단다. 잠시만 기다리렴.
잠시 후.
자, 치료가 끝났단다.
이렇게 빨리 끝났다고요?
히리릭. 행님아, 인자 모험을 떠나는 것이단까?
이 새끼 뭐야?
히리릭.
뭐긴 뭐야, 네 피카츄지?
설마 치료해주기 귀찮아서 다른 걸로 바꿔치기 한 거 아니에요?
아니라 가이, 나가 니 피카츄란께.
내 거 돌려줘요.
아따, 이 새끼 대가리가 증하게 미련한 줄 알았는디 그놈 눈치가 솔차이 흔해. 야, 텄다 텄어.
죄송합니다. 메뉴가 바뀐 듯하네요. 다시 내드리겠습니다.
시벌. 내 피카츄가 맞는지 테스트 좀 해봐야겠어요.
뭔 시험이요?
그 애가 그 애니?
가가 가가.
그 아이의 성이 가씨니?
가가 가가가.
가씨가 가서.
가가가 가가.
오케이, 진품이네.
지랄한다.
지우야, 그거 알아? 각 마을에 있는 관장들에게 도전해서 배지를 8개 모으면 포켓몬 리그 지구대회에 출전할 수 있어. 아, 그래? 쩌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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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벅.
이 새끼 실천력 보소. 존나 빠꾸 없는 새끼. 보건 수업에서 성교육 받은 날에 애까지 만들어 올 놈이구만. 한 사장 오늘 영업 안 한다는데 내일 오자. 문도 잠겨있구만.
영차!
하하, 쇠문짝을 뜯어뿌네.
음? 음? 뻥뻥뻥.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영업 안 합니다. 어? 평일 영업시간에 다시 찾아주십시오. 영업일도 아닌데 왜 여기 계신 거죠? 휴일인데 만나는 친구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으신 건가요? 덤벼 씨발. 어? 욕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잠시 실례를 저지르고 말았군요. 하지만 영업일에 다시 찾아주세요. 이 귀여운 피카츄를 봐서라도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여.
혹시 그 피카츄로 덤비시는 겁니까? 네. 전기 속성으로 역속성인 땅 속성에게 덤비다니. 저는 포켓몬이 바위 속성이지만 당신은 뇌가 바위 속성인 듯하군요. 이런 개꿀 매치를 벌일 수는 없지요. 실적 게이득 각입니다. 가라 롱스톤! 롱! 롱!
뭔데?
이 반응은 설마? 혹시 성함이 어찌 되시는지? 한지우라고 합니다. 한지우? 6년 전 롱스톤으로 실대기를 하고 다녔다는 롱스톤의 악몽이라고 불리는 그 한지우?
니는 재앙을 뿌리고 다니는 악신이가 뭔 X같은 일이 생기면 다 니가 저질렀던 거고, 혹시 사람도 해친 적 있는 거 아이가?
노코멘트.
뭐?
부탁이 한 가지 있다. 반말 까냐? 부탁이 있습니다. 뭐야? 제 롱스톤의 PTSD를 고치기 위해서 당신의 피카츄와 배틀을 시키고 싶습니다. 내일 다시 찾아와 주시면 안 될까요? 대가는 배지를 드리죠. 콜.
괜찮아, 롱스톤. 넌 할 수 있어. 피카츄, 하루 동안 시간 비는데 뭐 할까?
내는 잠깐 볼일 좀 보고 올게.
어디가?
이 동네에 물 끝장나는 나이트클럽 하나 있는데 거기가 내 아는 형님 거거든. 오랜만에 인사도 드릴 겸 좀 갔다 올라고.
나이트클럽이 아침부터 해?
야행성 포켓몬들 전용이라서 아침에 문 열고 밤에 닫는다.
아. 어우, 술 냄새. 얘는 아침부터 얼마나 달린 거야? 어?
그 피카츄 숙취에 시달리고 있나 보군.
누구세요?
날 따라오게나. 저벅 저벅
저벅 저벅 저벅.
숙취에는 물 많이 먹고 자는 게 최고지. 그나저나 혹시 자네 그 피카츄를 강화하고 싶지 않나?
네?
왜 또 주마등이 보이지? 술을 너무 많이 묵나? 아이고 숙취야. 그래서 할배요, 우에 나를 업그레이드 한다는 건데요. 아주 간단하다네. 여기에 있는 이 물레방아를 사용해서 전기를 만들어낸 후 자네에게 때려박으면 기본 개체값이 올라가게 된다네. 오. 그런데 자네는 포켓몬인데 어떻게 말을 하는 건가? 그 할배요, 사소한 거는 쿨하게 넘어갑시다. 오케이? 그런데 가뭄이 와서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으니.
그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뭐? 물도 없는데 무슨 마법으로 물레방아를 돌린다는 게야? 그 할배요 있어보소. 그러면 피지컬이라는 마법을 볼 수 있을 테니까.
오케이!
저게 뭐여 씨부럴.
차!
어. 와, 염병 이걸 진짜 하네. 한사장 타임! 형, 내가 잘못했어. 한 번만 봐줘.
차!